저도 정말 거의 Ode to You 이후에 오랜만에 우리 캐럿분들과 콘서트를 하게 돼서 너무 기분이 좋고 오프닝 할 때 진짜 소름이 돋았어요. 진짜 저도. 그냥 네.
괜찮으시고요.
계속 저희가 앞으로 나아갈 수 있게 해주셔서 그리고 더 큰 꿈을 꿀 수 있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받은 사랑을 꼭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감사하고요. 고맙습니다. 사랑해.